안녕하세요, 석쓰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 누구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뉴비 후기로 안내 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사제티아라 모독된 신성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모바일 hack and slash 게임은 처음 접한 입장으로서 생각보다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하는 게임이라고 지레 겁먹을 필요 없이 기본적으로 어떤 편의성과 초보자 배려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훑어볼게요. 처음 초보자로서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진행을 할 경우에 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처음부터 간편하게 이렇게 메인 퀘스트를 누르게 되면 친절하게 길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길 안내 퀘스트를 클릭해서 길 안내를 따라가게 되면 액트 구간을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 또한 처음 하는 입장으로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퀘스트만 쭉쭉 따라가서 막힘없이 가능할 수 있게 되고, 이 모든 아이템들을 튜토리얼을 통해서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어떤 형식으로 해서 이 게임을 진행을 하면 되는지 대부분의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뉴비로서 저 또한 막힘없이 액트 구간을 전부 다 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일 때 어떠한 키를 눌러라라고 시작부터 다 알려주기 때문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재밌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엔드게임에 진입을 하였을 때도 동일합니다. 엔드게임에 진입했을 때는 동일하게 이런 퀘스트들을 눌러주시게 되면 어디로 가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엔드게임을 진행하는 곳으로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이런 마지막 엔드게임 컨텐츠 또한 같이 즐겨볼 수 있게 되고요. 액트를 다 밀고 엔드게임에 진입을 하게 되면 마을에 웬만한 것들이 전부 다 모여 있습니다. 한 곳에 전부 다 모여 있기 때문에 번거로움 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도 편안하게 게임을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든 것을 알 수가 있어서 거리낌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초보자를 위한 게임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내가 대체 이 많은 스킬들 중에서 어떤 것을 배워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당연히 발생이 되게 됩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키를 누르게 되면 전투정보실이 있습니다. 전투정보실을 누르게 되면 직업별로 해서 고수들의 빌드를 볼 수가 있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모독된 신성 신규 직업을 키운다고 했을 때는 히어로에서 해당 직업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들의 스펙이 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를 눌렀다고 전제를 했을 때 이 유저의 해당 프로필이 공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빌드를 누르게 되면 어떤 스킬을 쓰고 어떤 보조gem을 사용하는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를 경우에는 고수분들의 빌드를 내가 따라할 수 있는 큰 장점까지 있기 때문에 막힘없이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모든 스킬이나 뭐 모든 전령 그리고 뭐 특성 이런 부분을 고수분들과 거의 비슷하게 따라서 그대로만 키워도 막힘없이 캐릭터를 육성을 가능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전부 다 일단은 이렇게 똑같이 찍고 진행을 하시면 정말 편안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렇게 전부 다 즐겼다고 전제했을 때 나중에 게임을 조금 익히고 나서 내가 써보고 싶은 스킬, 내가 넣어보고 싶은 보조잼, 나의 입맛대로 정말 많은 캐릭터를 키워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캐릭터를 키운다고 해도 내가 뭐가 문제인지 알고 싶을 경우에는 동일하게 다른 고수분들의 빌드를 참고해서 어느 정도 비슷하게 세팅을 해서 게임 플레이에 지장이 없이 즐겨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게임 플레이를 하다 보면 아이템을 몬스터들이 일부 떨어뜨리게 됩니다. 열심히 사냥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아이템들을 주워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최초의 불꽃 결정을 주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이는 거래소를 통해서 내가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 플레이만 하면서 고수들이 착용하는 아이템이나 아니면 내가 필요한 아이템들을 플레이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 간단하게 구매가 가능해서 나의 장비를 더욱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업적을 하다 보면 크리스탈 조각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해당 크리스탈 조각으로 해서 은총에 들어가게 되면 정령 상점에서 나의 전투에 도움이 되는 정령을 크리스탈 조각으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이 정령들을 통해서 더욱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도 있죠. 정령의 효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령을 넣게 되면 나의 몸을 단단하게 해주는 에이치피나 받는 데미지 감폭, 사냥에 도움되는 옵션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돈을 안 써도 나의 캐릭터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상점을 통해서 돈을 써서 정령을 뽑는 컨텐츠도 있지만 일부러 돈을 안 써도 나의 정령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거! 돈을 써서 나의 캐릭터 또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현질 유도를 강요하는 게임이 아니라는 점도 있게 됩니다. 모바일 게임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많이 쓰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냥을 통해서 나의 캐릭터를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게 되어 돈을 안 쓰고도 정말 재밌게 즐겨볼 수 있습니다. 인게임 내에서 드랍 필터라고 해서 자체적인 필터 시스템이 있게 됩니다. 필터 시스템을 이용을 하게 되면 내가 필요한 아이템을 제외하고는 전부 숨겨서 필요한 아이템만 주술 수 있는 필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 없는 아이템은 일부러 안 주워도 된다는 거. 나중에 초반부와 후반부로 갔을 때 고수들이 사용하는 직접 만든 필터 또한 내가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나의 필터에서 유저들이 만든 필터를 직접 적용해서 초보자용이나 아니면 게임 후반용이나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필터를 선택해서 다운을 받아서 필요한 아이템만 주워서 어떤 아이템을 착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없어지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정말 게임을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게임 플레이를 하다 보면 컴퓨터에 계속 앉아서 할 수는 없겠죠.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피씨용, 모바일용으로 해서 어디서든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누워서도 밖에 일을 보면서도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hack and slash 게임을 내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엄청난 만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같은 초보자들도 많은 캐릭터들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종류별로 정말 재밌게 즐겨볼 수 있는 토치라이트, 바쁜 직장인분들도 언제 어디서든 즐겨볼 수 있는 토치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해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뉴비 입장으로 처음 입문할 때 막힘없이 즐길 수 있는 토치라이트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신 분께서도 한번 즐겨보시면 장비를 변경할 때마다, 그리고 제작을 하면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스킬 레벨업을 올릴 때마다 점점 강해지는 나의 캐릭터를 보면서 생각보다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를 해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하루 이틀 그 이상 해보면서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자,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상 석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